안녕하세요. 컨설팅 본부 1팀 전지솔입니다. 오늘은 웹툰 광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기준은 네이버 기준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웹툰 영역 및 네이버 웹툰을 활용한 광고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과금 형태의 기준으로는 노출당 과금되는 경우, 그리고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액션당 과금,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 해당 위치를 구매하는 구좌당 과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과연 웹툰 광고가 어떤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진행을 했을 때 효과가 있을까라는 의문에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현재 웹툰 시장 같은 경우에는 2020년 1조 원을 돌파함으로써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실 뿐만 아니라 충분한 부가가치가 있는 산업이고요. 웹툰 앱 실이용자 수 및 평균 이용 시간을 비교했을 때 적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웹툰 앱 기준으로 했을 때 월등한 이용자 수 및 평균 이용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 기준으로 현재 네이버 웹툰 트래픽의 경우 PC, 모바일 웹, 모바일 앱 모두 통틀어 2200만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네이버 웹툰에 내가 광고를 한다면 2200만에 대한 모든 트래픽을 받을 수는 없겠지만 많은 트래픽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네이버의 경우 연령층이 되게 고르다는 특징뿐만 아니라 media engagement라는 소비자가 특정 대상에 대해 느끼는 친밀감과 영향력, 참여와 공유를 이끌어내는 연결고리가 매우 높은 매체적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 중에 하나는 업로드되는 인기 웹툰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베스트 댓글이라든지 전체 댓글이 많이 쌓여 있거나 오픈과 동시에 얼마 있지 않아 댓글이 많이 달리는 것들을 보며 참여와 공유가 많이 일어나는 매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웹툰을 통해서 광고를 집행하시는 모든 광고주님들은 해당 media engagement를 통해 브랜드 engagement로의 전환을 용이할 뿐만 아니라 전환까지 이끌어낼 수 있다를 네이버 웹툰에서는 표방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웹툰에는 다양한 광고가 있지만 먼저 직접적으로 웹툰 내에 녹아드는 광고인 브랜드 웹툰과 웹툰 PPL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직접적으로 웹툰 내에 녹이는 광고 중에서는 먼저 브랜드 웹툰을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브랜드 웹툰의 경우 8화 기준으로 업데이트되며 한 주에 1화씩 업데이트됩니다. 해당 업데이트 기준은 다른 웹툰과 동일하게 전일 11시, 밤 11시부터 차근차근 오픈이 되며 작가도 본인이 원하는 작가와 스케줄이 맞다라고 하면은 작가를 섭외해서 진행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보통은 연재 최소 10주 전 브랜드 웹툰 쪽으로 문의를 통해 내가 원하는 시놉이나 희망 작가의 일정 등을 조율을 해서 들어가게 되는데, 작가료 별도로 입점비는 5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작가료의 경우도 굉장히 많은 비용이 소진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브랜드 웹툰을 진행할 때는 정확하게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녹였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되며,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웹툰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웹툰 연재되듯이 똑같이 노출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웹툰 PPL입니다. 웹툰 PPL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형, 동영상형, 슬라이드형, 스토리형, 삽입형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현재 실제 방송에서 진행되는 PPL보다는 웹툰 PPL이라는 부분은 조금 더 제재가 덜하고 아무래도 더 자극적이어도 웹툰이기 때문에 PPL을 받아들이는 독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유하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먼저 웹툰 PPL 삽입형입니다. 현재 연재 중인 작품 자체의 스토리 안에 브랜드를 노출시킴으로써 거부감 없이 자연스러우면서도 효과가 높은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웹툰 PPL 스토리형입니다. 스토리형은 앞서 설명드린 삽입형과 다르게 내용 자체에 녹아져 있는 것과 달리 스핀오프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연재 작품 하단의 캐릭터를 활용하여 짧은 스토리텔링이 가능하도록 작화로 그려진 상품입니다. 또한 해당 스토리 자체가 내용과 연결되지 않고 스핀오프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높은 주목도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브랜드 메시지 표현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PPL 이미지형입니다. 연재 중인 작품 하단 작가의 작화를 활용한 소재 노출인 부분이고, 앞서 설명드렸던 것과 달리 내용 자체에 녹아있지는 않지만 제일 마지막 하단에 해당 작가가 해당 제품과 작화를 통해서 소재를 노출함으로써 독자 팬들에게 노출되어 주목도와 engagement가 높은 편입니다. 다음은 웹툰 PPL 슬라이드형입니다. 연재 중인 작품 하단에 작가의 작화를 활용한 5장 광고 소재의 노출이고, 짧은 스토리를 활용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흥미 유발 및 액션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슬라이드형은 해당 컨텐츠 자체 5장이 스토리성 컨텐츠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앞선 내용과 전혀 다른 내용이 들어가도 무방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PC 모바일 동시에 노출되나 PC에서는 5컷이 아니라 단컷 이미지 노출이 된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웹툰 PPL 동영상형입니다. 연재 중인 작품 하단에 작가의 작화와 광고주의 동영상 동시에 활용한 광고 소재 노출입니다. 영상의 경우 무조건 노출 시 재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광고가 절반 이상 노출되었을 때 자동 재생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대신 모바일 웹으로 해당 광고를 확인하셨을 때는 동영상형이 제외될 수 있습니다. 웹툰 PPL 같은 경우에는 7일간 작품 독점으로 이루어져 있고 시작일 같은 경우에는 선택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품 그룹별, 작가별 단가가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희망하는 작가진을 기재를 한 후 문의를 넣어야 되며 해당 작가가 작품 그룹에 어떤 그룹에 들어있는지 포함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유형별 단가 같은 경우에는 문의를 넣고 부킹 잡기 직전에 확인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대략적인 예상 노출량 확인하실 수가 있지만 개런티가 없는 상품이기 때문에 무조건 해당 노출량이 보장된다는 보장은 없어 대략적으로 해당 작가의 인지도 부분으로 많이 들어가는 상품입니다. 또한 슬라이드나 스토리형 같은 경우에는 해당 금액에서 할증이 붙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비용은 최소 3, 4주 전에 요청하면서 확인 가능한 부분 체크하시면 됩니다.